오빠들, 누나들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제발, 제발. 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안녕하세요. 토깽이입니다. 오늘은 봄동님이 신청해주신 몰래카메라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나린이 다린이한테 유튜브가 없어진다고 할 거거든요. 유튜브가 없어져서 이제 촬영도 못하고 나린이 다린이가 좋아하는 유튜브 동영상도 볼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촬영할 장난감들도 필요가 없어졌다고, 킨더조이도 안 사고 장난감도 안 사주고 촬영 못해서 엄마 너무 속상하다고 할 거고요. 제가 울 거예요. <laughs> 과연 나린이 반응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지금 나린이 다린이 어린이집 가서 아직 안 왔거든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하냐고요? 몰래카메라는 이게 맛이에요. <laughs> 조금 있으면 나린이 다린이 올 시간 됐으니까 데리러 갔다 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엄마 화야면 지금 여기 머리카락을 하고 있어.
네.
누가 모르는 게 아니야.
나린아, 다린아! 일로 와봐. 할 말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거. 토깽이네 앉아봐. 응. 앉아봐, 이렇게 앉아봐. 이렇게. 있잖아.
응.
캐리 이모가 이제 안 나오잖아.
응. 야. 응.
그래서
응.
유튜브가 이제 없어진대. 아무도 못 나오게.
응.
어?
응.
그래서 이제 우리 촬영도 하나도 못해.
응.
우리도 못해. 할 수가 없대. 그 나린이도 좋아하는 뉴욕이도 못 보고,
응.
또 누구, 또 태희도 못 보고, 말이야와 친구들도 못 봐.
응. 응.
아무것도 못 봐.
뭐야?
어?
어.
캐리 이모가 이제 안 나와서 유튜브를 촬영해서 올릴 데가 없대. 그래서 우리도 못해. 어떡하지?
응.
왜 울라 그래? <laughs> 응? 우리도 못해. 그래서 이제 킨더조이도 안 살 거고, 장난감도 안 살 거고.
속상해.
많이 속상해? 엄마 엄청 속상해.
사랑해. 어떡해?
응?
어떡해?
어떡하지?
나중에 촬영하고 싶은데 못하니까 속상.
누나들 언니들이 나린이 다린이 되게 좋아했는데 이제 나린이 다린이 못 보게 된대.
엄마? 엄마 울어? 엄마 얼굴 보여줘봐. 엄마?
엄마 쏟아?
엄마!
어떡해.
엄마 왜 빨개? 엄마!
야, 엄마 건들지 마.
엄마! 엄마? 엄마?
그러면 유튜브 아저씨들한테 유튜브 계속 하게 해달라고 우리 막 춤춰볼까? 해볼래, 다린이가? 그래? 그러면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아저씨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춤추면서 유튜브 계속하게 해주세요 할 수 있어? 진짜? 알았어, 엄마 그럼 찍어줄게.
그러면 왜 케빈 형아도 왜 볼 수 있어?
모르겠어. 일단 다린이가 춤춰서 아저씨가 예쁘다고 생각을 해야지 해줄 수 있는 거야. 저기 가서
엄마 마음대로 못해.
뭐라고 해?
저기 누나 있는 데로 가봐.
엄마 뭐라고 해?
어?
그냥 춤추기만 해?
뭐라고?
춤추기만 하면.
춤추면서 유튜브 계속하게 해주세요. 그래.
응. 춤추면, 응? 유튜브, 엄마 뭐라고?
뒤로 가서, 뒤로 가서. 유튜브 계속하게 해주세요.
유튜브 계속하게 해주세요. 유튜브 많이 보게 해주세요.
보게 해주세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토깽이의 상상놀이터 많이 찾고 싶어요.
사랑을 더 많이 해요.
촬영하고 싶어요. 그래야지.
촬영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있잖아. 근데 있잖아. 몰래 카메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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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래?
어?
왜 그래?
뭐가 왜 그래?
왜 그래? 엄마.
왜 거짓말하냐고?
응.
<laughs> 아! 신나? 안 없어지니까? 유튜브 안 없어져서 신나?
근데 촬영도 할 거야?
어? 다 할 거야. 장난감도 살 거고, <laughs> 킨더조이도 살 거고, 다.
지금 가서?
아니, 나중에 촬영할 때 다 할 거야.
근데 지금도 촬영할
지금 할 거야, 이따가.
우와! 토깽이네 상상놀이 다 안 없어진대요.
상상놀이터 안 없어진대요.
우와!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여기 토끼 눌러서 구독해
이렇게 주세요.
제발요.